안녕하세요. 초엘프코치입니다. 사람의 몸에는 육백 개의 근육들이 있습니다. 물건을 들고 이동을 하고 음식을 소화하고 숨을 쉬는 등 모든 일에 관여하는데 특히 심장근육은 혈류가 이곳 저곳으로 흐르도록 하루 종일 쉼없이 펌프질을 하는데 엄마의 자궁 속 태아일 때부터 생명을 다할 때까지 우리 몸에서 끊임없이 움직여야 하고 가장 부지런한 근육이기도 합니다. 이렇듯 근육은 우리 몸의 건강을 떠받드는 주춧돌이나 다름없습니다. 사람의 근육은 삼십 대 중반 이후 십 년마다 약 삼 퍼센트씩 줄어듭니다. 근육이 감소하면 몸의 여러 부위에서 비상신호가 켜집니다. 실제 근육량이 적은 사람은 근육량이 정상인 사람보다 인슐린 저항성, 총 콜레스테롤, 중성지방, 나쁜 콜레스테롤로 알려진 엘디엘 콜레스테롤 수치가 모두 높다는 연구가 있으며 심혈관 질환, 당뇨병, 골절, 낙상 등 각종 질병과 부상 위험이 커집니다. 영양 섭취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면 몸이 골격근의 단백질을 사용해 근육 소모가 증가하므로 근육 감소를 막는 데 도움이 되는 식품을 섭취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오늘 전해드릴 이야기, 근육 감소를 막아주는 음식.
첫 번째는 사과입니다. 근육 위축증은 척추신경이나 간내의 운동 세포가 서서히 파괴되면서 이 세포의 지배를 받는 근육이 위축돼 힘을 쓰지 못하는 불치병입니다. 사십에서 육십 대에 많이 나타나며 남성이 여성보다 발병 위험이 두 배 높습니다. 뉴욕 양키스의 사 번 타자였던 루게릭이 이 병으로 사망해 루게릭병이라고도 부르며 천문학자 스티븐 호킹도 이 병을 앓았습니다. 이런 근육 위축증을 예방하려면 사과를 껍질째 먹으면 좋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이는 사과 껍질에 들어있는 우르솔릭산 때문인데 이 성분은 근육을 생성하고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연구팀은 동물시험에서 우르솔릭산을 투여하고 건강 상태를 테스트한 결과 근육이 더 커지고 붙잡는 힘도 강해진 것을 발견했으며 동맥을 막아 심장에 손상을 주는 콜레스테롤의 수치를 낮추고 혈액 내 다른 지방 성분 수치도 완화되었습니다. 우르솔릭산은 크랜베리 등에도 포함되어 있지만 특히 사과 껍질에 많습니다. 두 번째는 달걀입니다. 달걀에는 단백질을 구성하는 아미노산의 일종인 류신이 풍부합니다. 류신은 근육을 만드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체내에서 생성되지 않아 음식을 통해 보충해야 하며 달걀 내 단백질은 어느 식품보다도 소화율이 뛰어난 장점을 가졌습니다. 세 번째는 소고기입니다. 붉은 고기에는 단백질의 주원료인 필수 아미노산이 풍부합니다. 특히 소고기에 함유된 단백질과 지방은 근육을 만드는 최적의 원료입니다. 운동하면서 단백질을 제대로 섭취하지 않으면 오히려 근육량이 줄 수 있으며 나이가 들면 고기를 피하는 경우가 있는데 채식주의 등의 이유로 육류를 섭취하지 않는다면 저녁 시간에 급격한 어지러움, 기운 빠짐 등의 증상을 겪는 경우가 있습니다. 양질의 단백질을 섭취해야 근육 생성을 돕고 면역세포가 활성화되며 성인 하루 육류 권장 섭취량은 구십삼 그램입니다. 네 번째는 콩입니다. 콩은 필수 아미노산과 단백질 함량이 풍부해 밭에서 나는 소고기라고 불립니다. 노화가 진행되면 똑같은 콩을 먹어도 소화력이 떨어져 젊을 때만큼 영양분을 흡수하지 못하는데 이럴 땐 발효 콩을 섭취하는 게 효과적입니다. 발효를 통해 콩 속 영양분이 잘게 분해돼 체내 흡수력이 증가하며 발효 전보다 각종 유효 성분도 늘어나는데 특히 근육 형성에 중요한 필수 아미노산 팔 종 함량이 평균 십 점 오 배 증가하며 류신은 발효하지 않은 콩보다도 약 서른두 배 높습니다. 류신은 근육 단백질 합성을 증대시키는데 가장 중요한 아미노산입니다. 이천십이 년 영국 영양학저널에 실린 연구에 따르면 류신이 많이 든 단백질을 섭취하면 마른 사람이나 고령자도 근육량을 효과적으로 늘릴 수 있습니다. 콩으로 만든 두부의 경우 사백 그램 한 모에 단백질이 삼십 그램 넘게 들어있어 하루 성인 단백질 권장량의 절반을 섭취할 수 있습니다.
건강의 차이가 곧 인생의 차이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